안녕하세요. 나홀로 주식투자 홀로 주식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주가 미국 발 훈풍, 현재 상황 정리 및 조심해야 할 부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12월 14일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74,300원을 돌파한 배경에 대하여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FOMC 비둘기 색채 짙어 내년 6월에서 7월 금리 인하라는 기사이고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비둘기파 색채를 강하게 드러냈다. 이에 주요 투자은행들은 내년 6월에서 7월 미국의 첫 금리 인하를 예상했다. 한국은행 뉴욕사무소는 14일 이 같은 내용의 12월 FOMC 관련 현지 정보를 공개했다. 사무소는 정책 결정문 주요 표현, 경제 전망치 조정 등을 통해 물가 상승률의 완화를 언급하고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를 시사한 가운데 기자회견에서는 금리 인하 논의도 시작됐음을 인정하는 등 전반적으로 매우 비둘기파적인 회의 결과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FOMC의 이번 정책 결정문을 보면 3분기 경제활동은 강한 속도로 확장이 성장 3분기에 강한 속도로부터 둔화되고 있음으로 수정되었으며 인플레이션은 높게 유지해서 올해 중 완화로 바뀌었다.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으로 불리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우스 기자는 파월 의장이 지난 1일 정책 완화 시점에 대한 고려는 성급하다고 발언한 반면 이날은 금리 인하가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했으며 분명히 논의 주제라고 언급하는 등 발언 내용의 선회가 시작됐다고 봤다. 블룸버그는 연준은 그동안 단행해왔던 공격적 금리 인상 행진이 마침내 끝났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를 보냈다고 해석했다. 이렇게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미국 3대 지수인 S&P 500, 나스닥 종합, 그리고 다우존스 지수가 연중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S&P 500과 나스닥은 전고점을 돌파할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우존스는 이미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미국 발 훈풍 덕분에 삼성전자 주가도 좋은 영향을 받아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와 삼성전자 주가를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미국 3대 지수에 비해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연중 최고점을 찍긴 찍었지만 최고점까지 가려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AI 반도체 탑재량 2배, 삼성전자 하이닉스 수혜라는 기사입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최대 수혜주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될 것이란 전망이 나왔다. 13일 김동원 KB증권연구원은 향후 AI는 클라우드 on-device로 확장되는 가운데 대용량 고성능 AI 컴퓨팅이 가능한 클라우드와 에너지 효율이 높은 device를 오가며 사용자들이 원하는 AI 데이터를 적재적소에 처리하게 되는 시장으로 진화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내년 AI 서버 출하량은 168만 대로 올해 대비 38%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시장 조사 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전체 서버에서 차지하는 AI 서버 비중도 올해 9%에서 내년 12%까지 확대될 전망이다. 현재 북미 클라우드 업체인 아마존 웹서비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은 엔비디아 및 AMD 그래픽 처리 장치 탑재뿐만 아니라 독자 개발한 AI 칩까지 영역을 확대하며 학습에서 추론 분야까지 AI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다. 현재 AI 시장의 주요 제품인 엔비디아 H100에는 4개의 HBM이 사용되지만 내년 출시된 엔비디아 H200, B100 및 AMD의 MI300에는 각각 6개와 8개의 HBM이 탑재되고 판가도 상승할 것으로 추정된다는 얘기이다.
이에 2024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은 가격과 출하가 동시에 상승할 것이라며 내년 AI 반도체 탑재량 2배 증가, AI의 최대 수혜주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될 것이라고 기대했다. 표를 보겠습니다. 왼쪽은 AI 서버 출하 성장률이 연평균 36%가 될 것이라는 표이고요. 오른쪽은 on-device AI 메모리 탑재량이 2배 이상 증가될 것이라는 표입니다. 스마트폰이 on-device를 탑재한 AI 스마트폰으로 진화하여 출하된다면 메모리 탑재량이 2배 정도 증가하고 일반 PC에서 AI PC로 넘어가면 메모리 탑재량이 2.7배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렇게 탑재량도 증가하지만 가격 상승도 같이 이어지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큰 호재가 될 것이 확실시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를 보겠습니다. 적자만 21조, 삼성, SK하이닉스 발목 잡은 낸드도 회복 보인다 라는 기사입니다. 사상 최악의 고비를 겪고 있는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반등 기미가 포착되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주요 제조사들의 대규모 감산으로 고정거래 가격 하락세가 멈추고 재고 소진으로 내년 하반기에는 회복이 가능할 전망이다. 면적 대비 대용량이라는 장점으로 카메라, 휴대용 저장장치, 스마트폰, PC는 물론 빅데이터, AI 등에도 탑재되지만 최근 글로벌 경기 침체로 수요가 급감했다. 내년 낸드 제품 평균 판매 가격은 올해보다 25% 상승할 전망이다. 메모리 카드, USB용 낸드 플래시 등 일부 범용 제품은 10월 가격이 1.59% 오르며 2년 3개월 만에 반등한 데 이어 11월에도 5.41% 상승했다. 3분기 전 세계 낸드 시장 매출도 전분기 대비 2.9% 상승했다. 업계 관계자는 낸드 업체들의 대규모 감산을 지속하면서 장기간 공급을 축소하고 있으며 내년 1분기 낸드 시장의 회복 조짐이 나타나지 않으면 낸드 업체들은 추가적인 감산에 나설 것이라며 현재 낸드는 판매 즉시 적자로 직결되는 구조지만 추가적인 고강도 감산을 단행할 경우 내년 하반기에는 회복세가 기대된다고 말했다. 스마트폰의 학습과 추론, 연산할 수 있는 AI 기능이 적용되면 256기가 이상 고용량 낸드 탑재량이 늘어나 시장 회복 속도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추측이다. 일각에서는 수년 내 최소 500기가로 늘어날 것으로 추산한다. 이렇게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D램과 낸드 플래시 모두 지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표시된 부분이 외국인의 삼성전자 지분율입니다. 위로 갈수록 최근 날짜입니다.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지분을 늘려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어느 가격대에 지분을 줄이는지 체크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올해 1월 3일 삼성전자가 54,500원을 찍고 12월 14일 최고점 74,300원까지 약 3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1년이라는 기간 동안 큰 상승세를 봤지요. 앞으로 삼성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좋아진다는 소식이 여러 언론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올해 삼성전자의 주가에 일정 정도 미리 반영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삼성전자의 10년치 PBR 밴드를 보여드렸었습니다. 삼성전자의 PBR이 1에서 1.1 부분에서 많이 매수를 하시고 업사이클을 거치고 1.5 이상의 구간에서는 분할 매도하는 전략이 유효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삼성전자의 PBR이 1.41배입니다. 1.5배까지는 지금 가격에서 6에서 7% 정도 상승이 남았는데요. 주가로 계산하면 약 8만원 정도입니다. 삼성전자의 업사이클 때 PBR이 1.6에서 2배까지도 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업사이클이 1.5배에서 끝날지 2배까지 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5가 넘어갈 때에는 분할 매도로 수익을 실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미국 발 주가 상승과 현재 상황, 그리고 조심해야 될 점을 알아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